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
Welcome to England.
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.
진짜 영국식 영어.
철가루 김수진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. 우리 딸은 좀 얌체예요.
엄마, 어제 엄마가 산 옷 나도 낙낙하게 맞더라. 오버핏으로 예쁘던데 내일 학교 갈 때 좀 입을게.
아, 제가 손품 발품을 들여 예쁜 옷을 사다 놓으면 이놈의 지지배는 잠깐의 눈품만 들여서 옷을 가져갑니다. 그래서 제가 딸, 너 얌체 같다 라고 하면 얘가
엄마도 내 옷 입으면 되잖아. <laughs>
어 진짜 어 그렇게 하는데 문제는 딸 옷은 저한테 안 들어가요. <laughs> 피터, 그래서 너 진짜 얌체 같다 이 말을 딸한테 영어로 해주고 싶어요. 도와주세요. 양미님이 피터 아들이 숨겨놓은 학원 시험 성적표를 오늘 발견했어요.
아이고.
유유유. 아들이 엄마 이 학기엔 절대 벼락치기 안 할게 하는데 머리가 벼락 맞은 것처럼 아프네요. 벼락치기는 영국 학생들도 많이 하나요? 피터, good morning, how are you?
<laughs> Good morning. 아, 진짜 육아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한국하고 영국.
그쵸.
일단 우리 아이한테 어릴 때부터 심어줬어요. 못해도 된다는 식으로.
어.
그래서 아이가 학원 아니면 학교 이런 성적표 육십 점, 오십 점 맞을 때도 되게 웃으면서 엄마 아빠 나 오늘 육십 점 맞았어 이런 식으로 하는데 <laughs> 와이프 반응하고 제 반응 너무 달라요. 와이프는 그거 왜 신나? 나는 어 잘했어. 뭐 빵점 아니니까 잘했다고. 근데 진짜 이런 경험 훨씬 더 한국에 많은 것 같아요. 시험 성적표를 숨기는 거.
음.
영국에는 아무렇지 않게 나 오늘 D, F 받았어. 엄마 아빠 어때? 뭐 이런 식으로.
그럼 엄마 아빠는?
어 그래 다음에 노력 더 잘해.
Good, okay.
Yeah, yeah, well done.
음, well done.
Yeah, encouragement 했는데 여기는 다들 약간 백 점 맞으려고 진짜 너무 좀 슬픈 상황이더라고요.
아. 음. 그쵸, 그쵸. 그래서 아내분하고 이거 교육 문제 때문에 가끔 좀 심각할 때가 있겠어요.
어, 많죠, 많죠. <laughs> 엄청 많은데 근데 그 벼락치기는 영국에 그게 기본인 것 같아요.
예.
That's the normal way to study.
어, 그래요?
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던 거, 아, 몇 주 전에 수능 뭐 D 마이너스 백, 백 일 남았다고 그 전에. 그래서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.
음흠.
백 일인데 왜 공부해요?
<laughs> 그래요?
한 십 일 전부터 하면 당연히 되지 않을, 않을까 싶어요. 영국 대학 시험도 A-level라고 하는데 세 달 전부터 열심히 하는 애들은 진짜 소수고 대부분 뭐 일, 이 아, 저도 네 고백해요.
어. 오. 너무 본인 얘기 위주로 하시는 거 아닌가요?
저는 진짜 벼락치기 맨날 했는데 한국은 진짜 철저하게 그 준비하더라고요.
<laughs>
그 모습도 좋죠.
우리가 좀 우리 공부하는 학교 이 학, 이런 모습이 좀 환경이 그렇죠.
그 환경이 그렇게 돼 있고 약간 칠판에도 그렇게 쓴다면서요. 뭐 백 일 남았어, 구십구.
어.
그거 그것도 부담될 것 같은데 뭐 케바케죠.
예.
Each to their own, you could say.
Case by case.
네. <laughs>
자, 그러면 피터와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오늘 의뢰받은 표현이 너 얌체 같다 이건데요.
아, 이거 영어로 하기 힘들어요. 저도 얌체 몇 번 들었는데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알, 알기 너무 오래 걸렸어요.
없나 봐요. 왜냐하면 제가 가끔 되게 어려울 때는 포털 사이트에 얌체 영어로 얌체 뜻 아니 하잖아요.
아, 네. 커닝했어요. 와, 그러면 안 되죠.
근데 보통 어떻게든 뭐가 나온단 말이에요.
어, 그거 네.
얌체가 진짜 어려운가 봐요.
<laughs>
얌체 여러분 포털 사이트에 얌체를 치면 얌체가 영어로 뭐 어떻다 약간 얄밉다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냥 What is the meaning of the 얌체 in English?
<laughs> 그렇게만 나와요.
여기도 모르나 봐요.
<laughs> 이거 진짜 어, 신기한 단어예요. 맞아요.
얌체 뜻이 뭐냐고 아예 영어로 돼 있어요.
<laughs> Y A M C H E.
Y A M C H E 얌체.
얌체. <laughs>
Oh, you so 얌체. 이거는 옥스포드 좀 등재시켜주면 안 돼요? 영국 분한테 얘기해서 캠브리지 or 옥스포드 사전에.
아, 근데 안 좋은 뜻의 단어 이렇게 한국어로 알려주는 것보다 좋은 뜻으로 뭐.
그러면 쉽게 얌체니까 약간 얄밉게 그런 거잖아요.
오케이. 그쵸?
아, 이거 자기 옷 싹 가져가고 내 옷.
네네네.
You so mean. Mean으로 한번 가볼게요. M E A N. 우리 보통 우리 보통 mean 많이 쓰잖아요.
You so mean.
어, 약간 좀 못된 애들.
그쵸. 그러니까 못된 거랑 훨씬 더 가깝고 옛날 그 영화도 있었죠.
그쵸?
린지 로한 나오는 Mean Girls.
어, mean girl.
다 약간 왕따 시키는 거.
어, 어.
그러니까 왕따 시킬 때 정도로 쓰는 단어면 얌체랑 조금 조금 차이가 있죠.
어허.
그러니까 못됐다보다 조금 뭐라 그럴까. 얌체가 뭐랑 비슷하죠? 교 교활한다고 하나요? 그 뭐 무슨 단어 있는데.
약간 눈 염치 없고, 어, 어쨌든 상대방한테는 되게 매너가 없는 거잖아요.
음.
근데 지금 밑에 보니까 영어로는 M, M O O C H 있어요.
계속 볼 거예요.
Mooch.
Mooch?
어.
Mooch는 저 처음 들어봐요. 요, 요즘 엠지 세대 세대 쓰나요?
아, 그래요? 음.
아, 이 비슷한 단어는 있어요. 백 퍼센트 얌체 아니지만 단어 하나 있고 그 뒤에 또 보너스로 알려드릴 거 있는데 한 힌트는 줄게요. 아, 악마.
Devil.
오케이.
You are so devil. Devil, evil.
<laughs> 또 rhyme 할 거예요. 어제처럼 Fancy Nancy.
Nancy Fancy.
안 먹혀요. 안 돼요. 네, 네.
알았어요. 그러면 devil 들어가는 피터가 준비 오늘의 표현은요.
음. Sneaky little devil.
One more time, please.
Sneaky little devil.
Sneaky little devil. Sneaky little devil. <laughs> 자, 하나씩 볼게요. 일단 sneaky 스펠링은요.
이게 핵심 단어죠. S N E A K Y, sneaky 하면
살금살금 얄근얄근 도망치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우 그 동사로 sneak around. 그래서 운동화가 sneakers잖아요.
밤에 우리 새벽에 몰래 이렇게 도망 나올 때 sneak around.
그쵸. 운동하는 구보다 덜 시끄러우니까.
그래서 sneaky sneaky.
맞아요. 그래서 sneaky. Sneaky는 약간 몰래 얌체처럼 뭐 엄마한테 말 안 하고도 이렇게 옷 쓸 수 있잖아요.
어.
아니면 이렇게 예쁘게 말해서 나 내일 입을게, 오케이?
음?
엄마 내 옷 입으면 돼. 이렇게 하면서 약간 여우 같다. 그런 느낌 나는 단어.
Sneaky가 약간 여우 같은.
근데 심하지 않게끔 이 뒤에 이렇게 붙여요. Little devil.
약간 little의 devil은 우리 악마잖아요.
그쵸. 근데 little 하니까 그냥 꼬마 악마.
어? 음, 약간 이 귀여운 악마 같은 이 얌체 같은 이라고 뭐 이런 느낌?
딱 그거야. 맞아. Sneaky little devil. 그래서 그 little devil 앞에 다른 단어도 많이 붙여요. 뭐 naughty little devil. 아이들이 조금 말 안 듣지만 그래도 사랑스러우니까 you naughty little devil.
Naughty는 스펠링이요?
N A U G H T Y. Naughty.
Naughty.
Naughty 미국식으로.
아, 어, naughty 근데 naughty little devil.
네.
Little이 많이 빠지고 sneaky devil 이렇게 하면요.
조금 더 세지만 그래도 너무 뭐 싫은 사람한테 쓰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렇군요.
네네네.
어, sneaky little devil.
괜찮아요. 네.
약간 얌체 같고 어, 저 여우 같은 게 아, 옷, 좀 밥값도 안 내고 그죠?
아.
어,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하고 뭔가 안 내고 가고 어, sneaky little devil.
딱 그거. 아.
She's a sneaky little devil.
진짜. 네, 그때 좋아도 조금 안 좋게 얌체짓을 많이 하는 사람. 친구한테 많이 쓸 수 있죠. You sneaky little devil.
그쵸? You sneaky little devil. 어, 이 표현 좋네요.
<laughs> 네.
딱 외워두셨다가 아마 영드 보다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특히 부,
Such a sneaky little devil.
<laughs> 부모들이 아이들한테 많이 하죠. You sneaky little devil. Get back here. 네.
아, <laughs> Nancy Fancy sing you here. <laughs> 아니, 복습해봤어요.
잘했어요. 네네네.
자, 그러면 여러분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김수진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. 너 약간 아우 귀여운 악마 같은 얌체 같은 이라고 여우 같은데 자, 어떻게 한다고요?
Danky little devil.
Danky Little Devil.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, 긴 문자 백 원, 고릴라는 무료입니다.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.
Have a lovely jubbly day.